아홉 살 난 센티가 학교 숙제로 고생하는 것을 보고 메어리 핑크니는 손녀와 자기보다 나이 많은 사촌 엘빈을 위해 모범을 보이기로 했다. 그녀는 이때의 심정을 여성의 날 기자에게 전했다. 센티는 삼 학년 산수 문제로 도움이 필요했지만 나는 도울 수가 없었어요. 그때 알았죠. 이제 학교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요. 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손주들에게 필요한 도움을 주기 위해서요. 핑크니는 결혼하기 위해 고등학교를 중퇴했다. 이것은 무려 사십 년이 훨씬 지난 일이고 그녀는 당시 육십일 세였다. 하지만 그녀는 학교로 돌아갔다. 낮에는 수산물 공장에서 정규 직원으로 일하면서 밤에 학교를 다녔다. 고등학교 학위를 받는 데까지 사 년이 걸렸지만 그녀는 학점을 채우고 졸업을 했다. 할머니의 노력을 지켜본 손녀 센티는 전 과정을 통틀어 우등생이 되었다. 그리고 사촌 엘빈은 핑크니에게서 자극을 받아 마치지 못했던 고등학교 과정을 끝내고 대학에 진학했다. 엘빈이 말했다. 핑크니가 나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핑크니가 엘빈에게 감동하여 브런스윅 대학에 진학, 컴퓨터 공학을 공부했다. 교육에는 지식보다 더한 것이 있다. 그리고 감동을 주는 요소도 있다. 즉, 다른 사람에게 감동을 주면 반대로 나 자신에게도 감동이 된다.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무릇 너의 얻은 것을 가져 명철을 얻을지니라. 잠언 사 장 칠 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다른 영상도 보고 싶으시면 유튜브 검색란에 짬 쉼터를 치시면 됩니다.